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만우절 4월 1일이죠. 지금 저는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저 한 4박 5일 있을 예정인데 우선은 오게 된 이유는 제가 음악 작업을 같이 하는 오빠 중에 결혼 부산에서 하신다고 하셔서 결혼식 참가하면서 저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 다혜란 친구도 여기 근처에 있어서 놀려고 왔어요. 사실 여기 온다고 준비한 게 딱히 없어가지고 뭘 할 줄은 잘 모르겠는데 재밌게 놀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친구 다혜라는 친구랑 진짜 오랜만에 봐가지고 12월 이후에 처음 봐서 너무 오랜만에 봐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아침 제가 어제 잠을 자려고 그랬는데 한 2시쯤 침대에 누웠어요. 아침 9시 반 출발이라 9시 반 출발, 그리고 차 타고 와가지고 피곤하니까 일찍 자자 그랬는데 한 4시 반까지 못 잤어요. 너무 떨려가지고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꽤 긴 시간 여행을 떠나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서 떨려가지고 잠이 오지 않았는데 오게 됐어요. <laughs> 좀 이따 봐요. 저 좀 누워서 쉬려고요. 바이바이. 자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잠이 안 와서 내일 웨딩에 입고 갈 옷을 다림질 하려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한 9시 반 된 것 같은데 제가 오늘은 혼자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근데 밀면을 맛있게 먹고 지금 혼자 한번 바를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한 번도 혼자서 술 한잔 하러 나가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가보려고요. 화장을 해볼까요? Because we're gonna have a good time, you know? See you at the bar. 돌아왔습니다. 바를 가지 않았어요. 제가 10시쯤 호텔방에서 나갔는데 last call이 10시 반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바는 11시까지 하고 도착하면은 20분? 10시 20분? 그리고 술 한 잔 하려고 하면은 이제 끝날 것 같아가지고 가지 않았어요.
화장도 했는데 조금 속상하긴 한데 어쩌겠나요? 어쩌겠나요? 야야야. 10시 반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냥 씻고 누울까 봐요. 바이바이. 지금 저는 커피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슉슉슉. 오늘은 4월 2일 웨딩이 있는 날이고요. 너무 피곤해서 커피 사왔어요. 막 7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막 설쳤는데 12시로 체크아웃을 <laughs> 미뤄가지고 시간이 남아서 카페 갔다가 좀 쉬고 이제 결혼식 갔다가 다혜 친구 만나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해온 날보다 앞으로 주어진 날들을 더 소중히 여기며 매일 더 사랑하고 더 행복하게 사는 것을 맹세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잼잼팍이요. 채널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아직 없어요.
곧 만드시면 되겠다.
네.
Crazy.
Some crazy shit going around. Crazy shit going around. Boy, boy.
다혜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My little pony.
네. 50%면 못 참지? 잘했어요.
네, 필요가 없네요.
와, 킹받아. 와우. 네.
아이.
맛있어?
Wanna try? 내 혓바닥 안 닿은 부분을 먹어.
여기는 코인 노래방입니다. 이 다혜 양이 노래를 불러주실 겁니다.
발라드 부를 거예요.
발라드를 불러주실 겁니다.
영원하지 않겠지 머리를 끌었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3일 일요일이고요. 어제 저녁 국제시장 그 뭐라 그러지? 빈티지 샵들이랑 근처에서 쇼핑 좀 하고 저 지인분들 만나가지고 같이 저녁에 회 먹고 코인 노래방 갔다가 다른 친구랑 셋이서 5시까지 대화하고 술을 마시는 바람에 원래 오늘 아침 일찍 나가서 오늘 공원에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저희 1시 거의 가까이 됐는데 아직 못 나갔어요. 근데 괜찮겠죠, 다혜씨?
네.
근데 이제 좀 뭐 먹은 다음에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아, 이 통은 여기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열심히 밖에서 오늘 걸어보겠습니다.
어허. 엄마한테 보내야지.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어어. 지금 음식점을 가려고 했다가 나오시는 어머니가 맛 없다고 들어가지 말라 그래가지고 전 앞에 있는 카페 왔어요. <laughs> 드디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어머. 마.
사찰이 궁금하긴 하다. 그치?
사찰에서 <laughs> 피곤하신가요?
네.
됐어요. <gasps> 와.
내가 할 수 있을까 여기서? 약간 설레는 것도 포함할 수 있고. Let's get crunk, baby.
아, 진짜 춤이란 정말 말이 필요 없다.
5, 6.
진짜 힘들겠다.
이거. 이제 거의 나갈 준비가 끝나가고요. 마지막 full day is the Monday. It's pretty shit, but it's okay, beach.
저는 창인 씨 그 photo 찍어주려고 같이 여행 돈 받고 왔거든요.
맞아.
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어디 한번 최고의 결과물을 내는 그런 실력을 <laughs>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did everybody go 하고 있으면 내가
1, 2, 3. Where did everybody go?
엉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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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Thank you. 입방 찾으려고 우리 얼마나 노력했죠?
왜 너희들은 까만 모자에다가 까만 옷에다가 까만 바지를 입고 온 거야?
입방 탈 거예요.
근데 이랑 되게 그 트렌드를 리드하는 그 트렌디함인데 근데 겉에는 우와 멋있다 친구하고 싶다 이건데 속은 진짜 개찐따야. 그럼요. 어, 제가 얘기했어요.
손톱 자랑해주세요.
원래 마지막 날은 이런 거예요.
어떤 거예요?
그냥 보시는 그대로. 이 룩을 설명하자면 GANZI
Wow, you mean 간지?
99 problems.
Hit me. 빵.
딴따라란따 발라버려.
Yeah. 날라버려. 아니, 괜찮아. 감사합니다.